오늘은 3월 11일 월요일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부터 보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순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예, 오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기 직전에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합니다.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는 주님이십니다. 스승이 제자의 발을 씻어주는 장면이죠. 정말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이 땅에 어느 누가 어떤 스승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는 스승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 발은 인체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가장 더럽혀지기 쉬운 곳이죠. 이 팔레스타인 땅, 모래바다, 늘 거기에서 걸어보면 샌들 신고 그렇잖아요, 여러분. 거기에 모래 온갖 더러운 게 다 들어가 있는데 이것을 씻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에 베드로가 내 발은 절대로 씻을 수 없다 이렇게 이제 거절한 장면이 나오는데, 예수님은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 복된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제자가 되었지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제3의 은혜가 있는 사람들, 제 용서함의 은혜가 있는 사람들, 이들이 예수의 제자가 됩니다. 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아서 못 박아 죽었는가? 누가 못을 박았는가? 바로 나라는 고백입니다. 내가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아 죽게 한 죄인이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린 고백 아닙니까? 십자가의 신앙이죠. 그 십자가가 나와 아무 상관이 없다면은 여러분, 그 사람은 예수님 제자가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넘치는 속죄의 사역이 나와 아무 상관이 없다. 이것은 우리가 구원받지 못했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귀신 들린 사람, 예수님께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 귀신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줄 알았지만은 나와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당하신 메시아가 되시는데요. 이 십자가가 나와 아무 관계가 없다. 이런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가 없어요. 예수님 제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기 위해서 교회 오지만은 온 성도들이 정말 십자가의 은혜가 내 죄 때문이라, 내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내 죄 때문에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이 고백이 있어야만 비로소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온몸이 깨끗하다. 너희가 깨끗하다. 다는 아니다. 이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에서 깨끗하지 않는 사람은 물론 가룟 유다를 얘기합니다. 그래도 예수님은 이미 우리의 몸을 깨끗함으로 이제는 이 발만 씻어주면 된다. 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 말씀을. 그래서 예수님은 이 발을 다 씻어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고 하나님 백성이 된 복된 사람들입니다. 이미 목욕한 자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발은 씻을 필요가 있다. 이것은 날마다 걸어가는 성화의 삶입니다. 성소 안에도 번제단이 있었고 물두멍이 있었습니다. 번제단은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말합니다. 동물이 불살라 바쳐듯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다 깨끗함을 받은 대속의 은혜를 말하죠. 그래도 성소에는 물두멍이 있었습니다. 우리 삶도 물두멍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죄 용서함 받고 구원받은 백성이지만 우리가 여전히 연약하고 죄성이 남아있고 그리고 유혹이 많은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 잘못하면 실족하고 또 여기저기 죄로 더럽혀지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성화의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날마다 우리가 물두멍에 우리의 손과 발을 씻어야 되는 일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100% 성화점수가 100점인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끝날까지 성화의 삶이 100점인 경우는 그렇게 거의 없었지요. 예수님 말고는 누가 성화의 삶을 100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날마다 우리가 죄가 생각나면 또 고백하는 것 외에는 답이 없어요. 우리가 또 미끄러지고 실수하면 우리가 또 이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불안, 또 근심, 또 염려 이게 또 밀려오면은 주님 앞에 고백하고, 주님 또 제가 염려하고 불안하고 걱정했네요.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겠는데 내일 염려할 것이요, 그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겠는데 제가 또 내일 걱정했네요. 이렇게 우리가 주 앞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삶이죠. 오늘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가 어떤 길을 걸어가야 됩니까? 마가복음 10장 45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 말씀에 초점을 맞춥시다. 예수님이 오신 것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고 섬기려 하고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 앞에 걸어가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되신 분이 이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의 제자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은 무엇입니까? 이 섬김, 디아코니아, 섬김의 사역입니다. 교회는 이 섬김의 공동체입니다. 우리 교회도 섬김의 공동체입니다. 교회 주방봉사, 섬김의 공동체죠. 설거지하는 것, 섬김의 공동체입니다. 청소하는 것, 섬김의 공동체 아닙니까? 또 운전, 카풀, 이것도 섬김의 공동체가 됩니다. 우리가 이 많은 섬김의 일들이 우리 주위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온전하게 다 감당하는 것이죠. 섬김을 감당하는 것. 우리가 또 밖에 이웃 세상에 나가서도 우리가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섬기는 거 아닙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하는 것. 섬기는 삶입니다. 이 제자의 사역은 우리가 섬김 받으려고 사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섬기는 것, 가정에서 설거지하는 것, 섬기는 것, 청소하는 것, 섬기는 것, 빨래하는 것, 섬기는 것. 자, 이것을 우리가 서로가 섬기려고 하면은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서로가 앞장서서 섬기려 하고, 앞장서서 봉사하려고, 앞장서서 우리가 하려고 하면 문제가 없는 것이죠. 문제가 왜 생깁니까? 섬기려 하지 않고 섬김을 받으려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에서도 가정에서도 섬기려 하지 아니하고 이 섬김을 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물론 섬김을 받아야 할 사람도 있어요.
몸이 불편해서 나이가 너무 너무 연로하셔서 더 이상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건 어떻게 할 수 없어요. 나이가 정말 우리 교회도 90이 넘으신 분들이 계시는데 뭐 이분들이 설거지 하겠어요? 불가능한 일입니다. 몸이 불편한 분도 계세요. 뭐 이분들이 할 수 있겠어요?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분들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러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사람들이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 디아코니아 사역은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섬김의 사역, 이것은 우리가 교우 관계에도 다 사람들이 약함이 있어요. 허물이 많아요. 우리는 다 죄와 허물이 많고 우리의 가치관도 우리의 생각도 언어 생활도 우리의 삶도 정말 허물이 많은 사람이죠. 그렇지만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이 허물을 서로가 덮어주고 허물을 용서하고 품어주는 이 공동체가 될 것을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이 허물이 많고 죄도 많아요. 우리가 비난하고 찾으면은 어떻게 설 수 있겠습니까? 교회 안에서도 가정 안에서도 우리가 다 허물 많은 사람이 살아가기 때문에 서로가 용서하고, 주님이 우리를 용서했기 때문에 서로가 용서하고 서로 덮어주고 감싸주고 싸매주는 이것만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주님이 걸어가신 길, 그 길을 따라서 우리도 날마다 섬김의 삶을 실천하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 안에서 복되게 살아갑니다. 주님은 섬기려 하지 않고 섬김을 받으려고 하지 않고 본인이 직접 섬기는 주님이 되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섬김을 받는 사람들이 아니라 섬김을 실천하는 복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